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에스와이에서 나온 히어로 어셈블 어, sy 이백육십구 제품인데요. 플래시입니다. 더 플래시인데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 리버스 플래시인데요. 그 중에서 어, 저 미국 드라마 그에 나오는 미드 플래시라고 합니다. 요거 같은 게 이제 리버스 플래시인데, 에, 요게 이제 그 실사 요게 모습이 요렇게 되어 있는 모습인데, 요거 갖다가 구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하여튼 뭐 별의별 종류가 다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어떤 건지 볼까요? 어, 기-, 기존의 리버스 플래시랑 다르게 하체 쪽에 약간 좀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요. 좀 슈트가 좀 약간 좀 다르게 되어 있다고 나옵니다. 자, 어, 뭐야? 어, 떨어져 나오는구나. 나오고, 자, 플래시도 종류가 무진장 많은데 저 뒤에 나올 것도 또 희한한 것도 많더라고요. 막 저기 뭐 저, 저 뭐야 그 저승사자 같은 것도 있고. 예. 어, 근데 이거 프린팅 독특하네. 자, 짠, 짜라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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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껴주세요. 자, 껴주시고 얼굴까지 껴주시고. 오, 얼굴도 독특한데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얼굴이 참 독특하게 생겼죠. 예. 뒤쪽은 당연히 에스와이니까 프린팅 안 돼 있고, 가슴 쪽에 이렇게, 어, 두, 세 단계로 검은색, 노란색하고 중간에 약간 번지는 그런 느낌 살짝 표현한 것 같고요. 하체도 돼 있는데, 어, 역시 에스와이답게 프린팅 멋지게 잘 돼 있는 것 같, 같습니다. 자, 뒤쪽에 보시면 뒤쪽도 그런 식으로 비슷하게 프린팅이 됐는데, 어, 이런 느낌 괜찮네요. 중간에 약간 번지기 그런 느낌 이렇게 됐고, 위쪽에다가 헬멧 씌워주시고요. 잠깐만 거치대도 만들어 볼까요? 거치대 뭐 별거 없고요. 이렇게만 끼우셔가지고 그냥 걸어 놓으시고, 얘가 그냥 공중에서 이거 잡고 있는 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번개 쪽에다가 이게 네모나게 돼 있더라고요. 네모나게 돼 있는 거 양쪽에다가 이렇게 자, 하나 끼워주시고 반대쪽에다가 또 하나 끼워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서 자자자자자자자자 그 다음에 손에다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아, 리버스 플래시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쉽게 말해서 악당 빌런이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정반대 플래시, 예, 그러는데 생긴 거 봤을 때는 뭐 이렇게 악당 같이 보이진 않네요. 예, 악당 같이 보이진 않는데 사람이라는 게 꼭 얼굴 보고 <laughs> 판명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착해 보이지만 나쁜 사람도 있고, 나빠, 나빠 인상 참 더럽게 생겼다 싶었는데도 좋은 사람도 있는 거고, 예, 그런 선입견을 버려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. 예. 요게 그 리버스 플래시가 미드 버전이 꼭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요게 바로 그저 리버스 플래시 레고 버전, 버전으로 만든 그, 그거고요. 오른쪽 게 이제 저 미드용 그거고, 자, 그냥 뒤에 부터 한번 보시면 저게 일반적인 그 레고 플래시죠. 플래시고, 요거는 저 화이트, 저 화이트 랜턴 버전이고, 저거는 미드, 예, 플래시 버전입니다. 저거는 뭐 미래의 플래시 뭐 그렇게 되어 있는데 다양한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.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